1부터 50까지 자연수 중에서 50과 서로소인 자연수의 개수는 물었다. 자, 50과 서로소가 되려면 50과 약수가 공약수가 1밖에 없어야 된다, 맞지? 그러면 50을 소인수분해를 한번 해보자. 50을 소인수분해 해보면 얘는 2 곱하기 5의 제곱입니다. 그러면 얘와 서로소가 되려면 얘는 2도 없어야 되고 5도 없어야 된다. 그러면 전체 50의 배수 중에서 2의 배수 다 없애고 그 다음에 5의 배수도 다 없애버리면 돼. 알겠나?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갈 거냐면 전체에서 자, 2의 배수 없애고 그 다음에 5의 배수도 없애고, 그런데 문제가 생긴다, 맞지? 자, 2의 배수도 되고 5의 배수도 되는 10의 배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도 뭐다? 빠졌는데 여기서 또 뺐지, 맞지? 그렇기 때문에 10의 배수는 한 번 더 더해줘야 됩니다. 10의 배수도 한 번만 빠져야지 두 번을 빠져버리면 중복해서 계산이 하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전체 50에서 2의 배수는 당연히 반이니까 25개, 그 다음에 5의 배수는 몇 개? 10개, 10의 배수는 5개가 있겠네. 자, 그러면 50에서 30을 빼면 얘는 20이 될 겁니다. 그래서 답은 1번.